지난 십 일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신입생 수시 모집이 십팔 점 이삼 대 일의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. 구체적인 내용을 에스더블유비에스에서 취재했습니다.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구월 셋째 주 SWBS NEWS 임수빈입니다. 치열했던 이천십구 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신입생 수시 모집 경쟁률에 이어 지난 십 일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모집 경쟁률 또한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서울여자대학교에 대한 관심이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을 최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천십구 학년도에 이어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모집까지 서울여자대학교 신입생 모집 경쟁률 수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 학년도 수시 모집에선 총 천삼십칠 명 모집에 만 팔천구백구 명이 지원해 십팔 점 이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매해 높아지는 관심에 서울여자대학교의 명성 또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일단 입시 담당하는 부서의 분석에 의하면 우리 대학이 지난 십 년 동안 에이스 사업, 소중대 사업, 씨케이 사업 등 이제 각종 국고지원 사업하고, 그다음 대학 구조 평, 개혁 평가에서 이 주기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는 등 대외적으로 우리 대학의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이 인정을 받고 있고, 그다음에 지난 이천팔 년 이래 이제 십이 년 연속 고교교육 기여대학 사업에 선정되면서 학생부 종합평가와 관련한 공정하고도 또 우수한 인재를 선발할 수 있는 평가 기반을 갖추었고, 이는 일, 일선 고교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내용이라고 해요. 또 연 사백 회 이상의 고교 입시 설명회, 박람회, 교사 간담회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점을 강조할 수 있겠지만, 무엇보다 우리 대학에 입학하여 열심히 위풍당당하게 학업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재학생과 또 졸업생들이 멋진 모습이 큰 매력이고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학생 대표들을 통한 민원이 각종 빨리 해결되려고 뭐 진행 중 상황 중간에 공유해서 학생들 궁금증 없게 하고, 또, 어, 먼저 필요한 것이 없는지 다가가서 먼저 확인하는 등 가장 기본적인 것에 충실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훌륭한 학생들이 학교에 입학하고 서로가 서로를 돕고 함께하는 이 공동체 정신이 구축되고 교육을 통해서 강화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 조심스럽게 해보고, 슈니들 스스로 공감하며 함께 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곳곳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우리 대학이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던 그 바탕에는 다양한 학생 복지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학생지원팀은 학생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학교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언제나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러한 지원으로 학생회에선 학우들이 학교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신입생이 매년 꾸준히 높아지는 거에 저도 어, 자랑스럽고 어, 기쁜 마음이 있는데 저희 학교에서 항상 개강 사업이나 다른 여러 사업들도 많이 해서 그거 그걸 다 받, 받는 재미도 있고 저희 학과 교수님들이 어, 잘 가르쳐 주시고 재밌게 가르쳐 주셔서 그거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니까 신입생들이 더 저희 학교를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때 지갑을 셔틀버스에서 잃어버렸는데 바로 찾았을 정도로 아예 어, 도난이라고는 생각할 수도 없는 되게 정직한 학우분들이랑 학교를 다니니까 일단 그 점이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단과대학교에서도 게릴라 이벤트도 많이 진행을 해서 뭐 간식 행사라든지 아니면 시험 기간에도 배 채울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많아서 되게 복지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 대학에선 학생들을 위해 지속적인 동문인 특강과 다양한 세미나 및 포럼을 개최하고 있습니다. 또한 개강맞이 행사, 한가위 행사 등을 진행하여 학생들의 복지 수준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는 학생들에게 학교에 대한 자부심을 심어주고 동시에 매년 신입생 모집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학생 복지 수준이 올라가고 학교의 명성 또한 높아지면서 앞으로 더 나은 대학으로 성장할 수 있길 바랍니다. SWBS 최은지였습니다.
이상으로 구월 셋째 주 SWBS 뉴스를 마칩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